전생체험명상은 우리의 내면 깊숙이 숨겨진 과거 생의 기억을 탐색하는 과정입니다. 이 명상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현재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과거 생의 경험, 감정, 패턴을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. 전생체험명상의 필요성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첫째, 자아 이해와 성장입니다. 전생체험명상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과거 생에서의 역할, 관계, 그리고 겪었던 주요 사건들을 통해 현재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해는 자신의 성격, 성향, 그리고 반복되는 문제의 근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감정적 치유와 해방입니다. 과거 생의 트라우마나 어려웠던 경험은 현재의 감정 상태와 행동 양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전생체험명상을 통해 이러한 과거의 상처를 인식하고 이해함으로써 감정적 치유 과정을 시작할 수 있으며, 이는 궁극적으로 개인의 정서적 안정과 자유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영적 성장과 인식의 확장입니다. 전생체험명상은 삶과 죽음, 영혼의 불멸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인식의 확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개인은 삶의 목적과 영혼의 여정에 대해 더 깊이 성찰하게 되며, 이는 영적 성장과 발전으로 이어집니다. 넷째, 인간관계의 이해와 개선입니다. 과거 생에서의 경험은 현재 생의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전생체험명상을 통해 과거 생의 관계 패턴을 이해함으로써 현재 관계에서의 문제를 해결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용서와 화해의 과정입니다. 전생체험명상은 과거 생에서의 어려웠던 관계나 상황에 대한 용서와 화해의 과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개인이 내면의 평화를 찾고 현재 생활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처럼 전생체험명상은 개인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과거의 기억과 경험을 탐색하고, 이를 통해 자아 이해와 성장, 감정적 치유, 영적 성장, 인간관계의 개선, 용서와 화해 등 다양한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과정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전생체험명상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이를 실천에 옮기고 있습니다.